초등학교 2학년 때인가? 아마 여름방학 직전이었을 거야. 한참 더워지기 시작할 때였지. 그때는 초등학생들이 놀만한 곳도 딱히 없었어. PC방 그런 것도 없었고 오락실도 엄청 멀었거든. 아무튼 그러다 보니 친구들은 우리 집에 자주 들리곤 했어. 근처에 조금만 걸어가면 하천이 나왔고 아파트 단지 안 놀이터도 크고 무엇보다 고물상이 많았어. 막 폐차되어 찌그러진 차들이랑 가전제품이 많이 쌓여있는 조금 큰 그런 고물상이었는데 나랑 친구들은 놀이터에서 놀다가 질리면 곧장 그 고물상 뒷문으로 들어가서 놀고 그랬지. 물론 놀다가 걸리면 엄마한테 엄청 혼났지만 말이야. 그날은 금요일이었는데 개교 기념일이었던 것 같아. 학교도 쉬니까 나는 늦잠 자다가 일어나서 같이 놀 친구들을 만나러 나갔지. 그런데 그날따라 친구들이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고. 찾아가 보니까 다들 부모님이랑 계곡에 놀러 갔거나 뭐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집에 없었어. 우리 집에서 제일 먼 데 사는 정호네 집에 찾아갔는데 유일하게 정호만 집에 있더라. 정호도 마침 부모님이 일하러 나가셔서 심심했는지 놀자고 밖에서 부르니까 바로 나오더라고. 둘이서 친구들 좀 찾아보려고 이곳저곳 돌아다녔는데 실패했어. 결국 둘이서만 놀기로 했지. 아파트 단지 모래에 가서 놀았는데 단 둘이라 그런지 금방 질리더라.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둘 다 고물상이 떠올랐나 봐. 어느새 우리 둘은 고물상에 와 있더라고. 큰 고물상은 여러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었어. 친구들이랑 나는 평소에 구역별로 TV 코너, 냉장고 코너, 자동차 코너 등등 나눠진 걸 그냥 그렇게 부르고 놀았고 말이야. 그날은 정호가 냉장고 코너에 가서 놀자더라. 냉장고 코너는 말 그대로 냉장고만 있는 곳이야. 가면 냉장고들이 무지막지하게 많이 쌓여 있었거든. 거의 2층 넘는 높이? 하여튼 엄청 높아. 나랑 정호는 냉장고 코너에서 놀고 있었어. 냉장고 틈에 지나가는 아저씨들 몰래 숨어있기도 하고. 그러다 정호가 갑자기 엄청난 걸 찾았다는 거야. 나도 궁금해서 따라갔지. 가보니까 엄청 큰 봉고차만한 냉장고가 있었어. 아마 영업용 냉장고거나 창고 저장용이었을 거야. 은색 스테인레스에 엄청 크니까 우리 마냥 신기해했지. 한참을 뚜껑을 열어보며 놀고 있는데 정호가 갑자기 냉장고에 들어가 보겠다네? 난 말렸지. 냉장고가 큰 건 맞지만 안은 어둡고 귀신도 나올 것 같았으니까.
말리니까 오기가 생겼는지 들어가서 10분 있다가 나오겠다고 하더라고. 나는 무섭다고 안 들어간다니까. 그럼 밖에서 아저씨들 망이나 보고 있으래. 같이 들어가는 거라고 해도 무서웠기 때문에 나는 알았다고 하고 밖에서 기다리기로 했어. 다시 한번 말려봤지만 정호는 기어코 들어가서 문을 닫아버렸어. 아무튼 여기서 노는 걸 아저씨들한테 들키면 혼나니까 나는 망을 보고 있었어. 그런데 어느새 해가 지는 게 보이더라? 하늘이 노랬어. 한 5분쯤 지났나? 정호가 문 좀 열어달라는 거야. 아까까지만 해도 손으로 잘만 열던 걸 나한테 부탁하니까 뭔가 이상했지. 손잡이를 잡고 열려고 힘을 줘보니 그제야 왜 정호가 열어달라고 했는지 알겠더라고. 문이 안 열렸어. 분명 아까까지만 해도 잘 열렸었는데 영업용 냉장고라서 무슨 잠금장치 같은 게 있었던 건지. 정호는 안에서 밀고 나는 밖에서 당기는데도 문은 열리지 않았어. 문이 안 열리니까 둘 다 겁을 먹기 시작했어. 바보야, 그러니까 왜 들어갔어? 송충아, 강아지야 하면서 둘이서 싸우기 시작했지. 나는 부모님을 부르기로 했어. 정호야 미안해. 안 열리는 것 같아. 부모님 불러올게. 조금만 참아. 나 금방 온다. 하니까 정호도 알겠다고 빨리 와야 한다고 하더라. 나는 큰일 났다 하면서 바로 집으로 달려갔어. 집에 가니까 엄마가 밥을 하고 계시더라고. 멸치볶음에 오뎅볶음이 올라온 저녁상이었는데 그 앞에서 고물상 얘기를 꺼내려니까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어. 평소에 고물상에서 놀다가 걸리면 엄마한테 어마무시하게 혼났거든. 그 위험한 데를 왜 가냐, 차에 깔려 죽을 수도 있다 등등. 무시무시한 말로 혼났고 회초리로 맞기까지 했었지. 이걸 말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되기 시작했어. 한참을 고민하고 있는데 아빠가 퇴근하고 오시더라고. 그런데 아빠 손에 검은 봉다리가 들려있더라? 잘 보니까 동네 치킨 봉다리였어. 치킨 한 마리를 포장해 오셨던 거지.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나는 그렇게 치킨을 맛있게 먹고 정호도 잊어먹었어. 토요일 아침에 일어나니까 엄마 아빠가 바쁘게 준비하고 계셨어. 엄마한테 뭐 하냐니까 계곡에 갈 준비를 한대. 고모도 내려왔다고 놀러 가자는 거야. 나도 아싸 좋다 하고 바로 준비했지. 하루 종일 계곡에서 놀고 냉장고에서 평소에 못 꺼내 먹던 음료수도 막 꺼내 먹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랬어. 계곡에서 신나게 놀아 피곤했는지 집에 가는 차 안에서는 내내 잠만 잤고 말이야.
토요일도 그렇게 순식간에 지나갔어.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니까 동생이 나보다 먼저 일어나서 만화를 보고 있더라. 같이 아침부터 TV 보고 점심에는 엄마 따라 교회 가서 교회 친구들이랑 놀다가 집에 오고 일요일도 피곤해서 집에 오자마자 잤던 것 같아. 그렇게 월요일이 됐어. 아직 방학을 안 했으니까 등교를 해야 했지. 학교에 도착하니 교문 앞에 누가 전단지 같은 걸 나눠주는 것 같았어. 가까이서 보니까 정호네 어머니더라고. 아, 맞다, 정호. 그제서야 냉장고에 두고 온 정호가 기억이 났어. 와, 진짜 큰일 났다 싶어서 등교하다 말고 고물상으로 달려갔지. 살면서 그렇게 뛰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을걸? 겨우 도착해 정호를 찾으려고 냉장고 코너에 갔는데 냉장고가 사라지고 없었어. 뭐야 이 새끼. 소리가 절로 나오는데 하여튼 그 큰 냉장고가 없어졌더라고. 아니 그냥 냉장고 코너 자체가 사라졌어. 그 많던 냉장고가 싹 다 사라져버렸다니까? 진짜 집채만큼 있었는데 그냥 다 사라져버렸어. 내가 잘못 찾아온 게 아닌가 싶어서 주변을 다 둘러봤는데도 없었고 나는 일단 학교로 돌아갔어. 등교하다 말고 갔다 온 거라 이미 수업도 시작했고 집도 가까우면서 왜 늦게 등교했냐고 선생님한테 혼만 났지. 혼나면서도 정호 생각밖에 안 나더라. 어떡하지? 이걸 말해야 하나? 누구한테 말하지? 정호네 엄마한테? 우리 엄마한테? 하루 종일 고민했는데 결국 엄청나게 혼낼 거라는 결말에 도달했어. 이미 사라져버렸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말 안 하기로 했어. 이후 우리 집은 이사했고 중학교 때부턴 다른 동네 학교로 다녔거든. 초등학교 다니는 내내 정호 이야기가 안 나왔던 걸로 봐선 결국 못 찾았다나 봐. 최근 대학교에 다니면서 초등학교 근처 지나갈 일이 많아졌는데 평일에 지나가면서 보니까 교문 앞에 정원의 엄마가 아직도 계시더라. 우리 아이를 찾습니다. 팻말을 들고 계셨는데 팻말에 달린 사진 보니까 딱 봐도 정호였어. 자, 끝이야. 이야긴 그냥 끝이라고. 냉장고 채로 사라졌는데 유괴범이 잡아갔는지 그냥 실려갔는지 누가 알겠어?